안녕하십니까. 저는 신혼여행으로 태국, 여기가 어디지?
또 몰라.
카오락! 태국 카오락에서 휴양하고 있는 송준이라고 합니다. 미스터 통이라는 여기 두리안을 우리 그 천하장사 같은 소세지로 만든 그런 과육을 먹어보려고 하겠습니다. 이게 냄새가 정말 똥 냄새가 나서 이중 포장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열자마자 하수구 냄새가 나고, 이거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맛일지 상당히 궁금한데요. 두리안을 먹어보지 않은 사람으로서 정말 기대가 큽니다. 냄새가 어, 정말 좋지 않아요. 이게 젤리 같아. 되게 안 나와. 아, 나옵니다. 보이십니까? 이 끈적한 sticky한. 아. 자, 기대가 됩니다. 어, 어. 어! 쉣! 어! 아, 아, 진짜 못 먹겠어. 아. 어, 바로 밀봉. 아, 이빨에 꼈어.
<laughs> 최악이야.
아, 진짜 맛없어.
뭐 어떤데? 욕 나와.
내가 싼 똥 내가 먹는 것 같아. 진짜로. 먹어본 적 없는데, 와, 진짜 똥 냄새. 지금 드시고 싶은 분은 이걸 바로 드리겠습니다. 말씀해주세요. 아, 진짜 맛없어. 끝!